안녕하세요. 서울호서직업전문학교 관광경영학과 한호성 교수입니다. 저희 관광경영학과는 여행사, 관광가이드, 호텔, 공항 지상직, 이벤트, 의료관광, 크루즈 승무원 등 관광 전문가를 양성하는 교육기관입니다. 특히 한국의 차세대 신성장 동력산업인 의료관광과 크루즈 승무원 등을 중심적으로 교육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의료관광과 크루즈 승무원인지 뭔지 궁금하시죠? 의료관광은 외국인 환자가 한국의 높은 의료 수준과 의료 서비스를 받으시고 그 기간 내에 관광을 겸하여 하시는 것을 의료관광이라고 합니다. 또한 크루즈 승무원은요, 항공사 승무원이 기내에서 서비스하는 것처럼 대형 선박 내에서 서비스하는 것을 크루즈 승무원이라고 합니다. 저희 관광경영학과는 현업에 계신 교수님들께서 직접 학교에 오셔서 강의하고 계시며 현장에 맞는 커리큘럼으로 여러분들이 졸업 후에 현장에서 무리가 없을 정도의 실력을 갖추도록 하고 있습니다. 특히 저희 학과는 동문 네트워크를 통한 메이저 여행사 취업률이 전국 최고이며 연 이 회 국내외 전공 실무 연수 프로그램과 중국어 단기 어학연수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관광경영학과에 입학하시게 된다면 여러분들을 한국 최고의 관광 전문가로 만들어 드릴 것을 약속합니다. 감사합니다.